썰렁해, 너무 썰렁해.
아, 아, 배야. 아, 배야. 아. 아, 배야, 아, 배야, 아, 배야, 아, 배야, 아, 배야. 아.
혹시 일본인이세요?
아니, 아, 뭔 소리를 하는 겁니까? 지금 불면동식인데, 아, 제가, 아, 저 한국인이에요. 왜 아베를 찾습니까?
당신이 아베를 찾았잖아요.
뭔 소리, 아, 뭔 소리 하는 겁니까?
당신이 아베 아베
아, 배야.
아 배라면요.
아니, 아, 배야 이랬잖아요. 아파서, 배가 아파서요.
그게 아베죠.
아, 아, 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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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.
이제 한국에서도 아베를 찾는 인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
아, 야, 씨, 뭐, 아, 안 돼.
이제 아베를 찾는 사람을 줄여야 됩니다.
<laughs> 아니다.
썰렁해, 너무 썰렁해.